왜 그리 주름살이 접혀요? 당신이 괴롭지만 않다면 언제까지라도 나는 늙지 아니할 것일 터예요. 맨 처음에 당신에게 안기던 그때라도 있을 터예요. 그러나 늙고 병들고 죽기까지라고 당신 때문이라면 나는 싫지 않아요. 나에게 생명을 주든지 죽음을 주든지 당신의 뜻대로 하세요. 나는 곧 당신이에요.
그래도 아니 뭐 올곧은 분이죠. 근데 올곧다 하더라도 뭐 고집을 뭐 피우거나 뭐 그렇게 하던 분 아니에요. 아주 굉장히 부드럽게 태도를 견지하시고 언행을 그렇게 하시는 분이에요. 그때 강 선생님 항상 거기서 그렇게 그야말로 고문 같은 역할을 해주시고 중심을 잡아주시고 이제 하여튼 강 선생님 생각할 때마다 항상 그 아주 올곧은 생각을 가지고서 올곧은 자세를 항상 흐트러뜨리지 않으면서 항상 이제 대화할 때는 아주 또 부드럽게 참 나도 저런 쫓아가야 될 거 아니냐 하는데 그건 잘 안 돼. <laughs> 그게.
강희대 선생님을 기억하는 거는 여야를 막론하고 친하게 지내면서 훈계하고 뭐 이렇게 조언하고 이랬던 분으로 기억해서, 강희대 선생님은 뭐 주로 꼬장꼬장하다 이런 얘기가 있죠. 그래서 뭐 굉장히 말라서 이렇게 갈대같이 마른데 그래도 막 꼬장꼬장하게 이렇게 항상 허리를 피고 다니셨고, 원래 서예가 협회 회장도 하셨고 예총 회장도 하셨는데, 그러나 그런 면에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야를 막론하고 많은 활동가나 의원들에게도 이렇게 존경받는 분이어서 부드러우면서도 강직한 뭐 이런 것들로 기억하죠.
그분이 무슨 뭐 돈이 많거나 다른 권력이 있거나 이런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청빈하게 사신 분인데 이후에 그 국민운동본부 그거 만들 때도 지역의 여러 민주인사들을 다 규합을 하고 그 중심에서 끝까지 그 부분들을 당신 어른으로서 책임을 지고 이 얘기도 들어보고 저 얘기도 들어보고 그래서 갈등도 화해를 시키고 큰 틀에서 또 벗어나지 않게끔.
강희대 선생님은 술을 못 하시는 분입니다. 그러니까 참 연약한, 유약한 선비 같은 모습이시죠. 누구나 다 그렇게 기억을 하실 텐데 강단 있는 선비인 것이죠. 강희대 선생님을 보면 저런 분들하고는 친해서는 안 되는 사람들까지도 이렇게 친하게 인간관계를 맺고 사시는 분이셨거든요. 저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고개를 끄덕끄덕 하셨던 분이었기 때문에 그런 역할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말씀을 나누면서 저는 그 당시 제 나이가 28살이었는데 그 당시 이제 일반적으로 그 노인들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이 있었는데요. 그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는 분이셨습니다. 그래서 강희대 선생님 중심으로 해서 이 인천 지부로 표현하지 않고 부천 지역 지부로 표현을 했습니다. 그래서 민주헌법쟁취 국민운동본부 부천 지역 지부라는 것을 구성을 했고요. 그 국민운동본부 쪽에서 주로 그 노동운동으로 인해서 그 감옥에 가거나 그 압박을 받는 노동자들, 탄압받는 노동자들에 대해서 지원을 하고 또 이들을 보호하고 감싸는 그런 활동을 쭉 진행을 했고요. 그 정점에 강희대 선생님이 서서 활동을 하셨습니다. 굉장히 유쾌한 분이셨습니다. 다른 사람들과 그 대화를 할 때 항상 얘기의 시작을 지금으로 보면 아재 개그인데요. 그 유머로 대화를 시작하십니다. 강희대 선생님은 굉장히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으셨어요. 정확하게 이 세상에 대해서 그 옳고 그른 것을 말씀을 하시고요. 강희대 선생님의 그 세상에 대한 태도, 세상에 대한 시선, 이것은 지금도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
제가 한마디로 딱 표현하자면은 외유내강이다. 선생님 겉으로 보기에는 깡마른 체구에 굉장히 깐깐하고 이제 그럴 것 같습니다. 실제로 아마 첫인상이 이제 그런 것 같은데 원칙은 정확하게 지키시고 그런데 외모와는 다르게 마음은 한없이 넓다. 그 포용력이 대단하다. 따뜻하다 하는 그런 인상이 저한테 남아 있어요.
그 시대에 그렇게 산다는 것 자체가 귀한 거지. 제가 귀한 거고, 내가 좀 더 이제는 뭐 70대 중반이 돼 보니까 두루두루 하다 보니까 사람들 눈에 아이고 저 강인이래, 아이고 저 꼴 인간 이렇게 보였겠지. 그 당시 사람들은, 다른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올곧게 산다는 것 자체가 소금 같은 역할을 하신 거죠. 자기의 감정을 숨김없이 드러내시기도 하시고, 참지 않으시기도 하시고, 뭐 그러니까 올곧게 하시고, 뭐 그러니까 <laughs> 이 껄끄러운 면들이. 예.
상금을 받으셨다고 그러면서 100%를 다 저한테 한 푼도 안 쓰시고 다 저를 줬어요. 주시면서 가장 어려운 노동자들에게 쌀을 사줬으면 좋겠다라는 부탁을 하시더라고요. 모란공원에다가 이제 그 김경숙 묘를 우리가 이제 하기로 했죠. 우리가 묘비를 세우려고 하니 글을 좀 써주십사 이랬더니 아이 영광이라 그러면서 흔쾌히 글을 써주셨죠. 그래서 지금도 모란공원 가서 우리 김경숙 묘비를 보면 그 강희대 선생님 이름이 있습니다. 글 강희대 <laughs> 시 고운 이렇게 있어요. 네. 성격은 글쎄요, 좀 인품은 좀 강직하고 검소하고 늘 그러셨죠.
그래서 우리 이 도당리로 이사를 오셔서 이웃으로 살았죠. 그래서 그 인연이 벌써 60년 전후가 되니까 60년 환갑이 지난 그런 오랜 세월이 됐네요. 그래서 제가 어릴 때부터 따르고 같이 일하고 그랬습니다. 우리 강희대 선생님이 아주 곧은 분이다. 어떻게 또 그 당시에 세무서에서 일하면서 그렇게 올곧음을 지킬 수 있었는지, 그건 참 강희대 선생님이 아니면은 가능한 일이 아닌 그런 거라고 항상 생각을 해 왔습니다. 우리 강 선생님은 강인함과 더불어서 이렇게 사람을 배려하고 이해하고 포용하는 그런 힘이 있으세요. 강희대 선생님은 원칙주의자면서 또 실천가로 생각을 합니다. 우리 부천의 그 민주화운동 시기에 그 어려운 때 기꺼이 좀 기둥이 돼주시고 또 그 그늘 아래에서 많은 사람들이 힘을 얻고 일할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항상 빈자리가 더 크게 느껴지고 아쉬움을 많이 느낍니다.